요한복음 3장 22절 같이 봉독합니다. 자, 시작. 그 뒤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대 지방으로 가서 거기에서 그들과 함께 지내면서 세례를 주셨다. 아멘. 자, 유대 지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유대 지방은 예루살렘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이제 지내시면서 예루살렘에 계시다가 지금 그 뒤에 이제 그 유월절이 이제 그 유월절 기간이 지나고 그 뒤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유대 지방으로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 지방은 유대의 시골 지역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큰 도시에서만 사역하신 것이 아니라 작은 시골 지역에도, 그러니까 서울 같은 데서만 사역을 하신 게 아니라 우리 이제 전곡 같은, 우리가 있는 이 전곡 같은 작은 마을에도 오셔서 복음을 증거하셨던 것입니다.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함께 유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지금 우리가 읽었던 표준새 번역에서는 함께 시간을 함께 지내면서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게 이제 원어, 그러니까 헬라어로 이것을 직접 번역을 하게 되면 함께 시간을 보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게 될 때, 제자들이 사역을 하게 될 때 늘 예수님께서 함께 시간을 보내셨다는 것이고요. 이게 이제 미완료 시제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미완료 시제는 항상, 그러니까 끝나지 않고 여전히 그 주님의 함께 하심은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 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늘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지금 오늘날 이 시간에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도 그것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성경은 미완료 시제로 그것을 그렇게 기록을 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을 보시게 되면 이러한 말씀이 있죠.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자, 같은 말씀이에요. 세상 끝날까지, 여기는 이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항상 우리와 함께 있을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자꾸 이걸 잊게 됩니다. 이걸 잊기 때문에, 이것을 잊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신앙생활에서 넘어지게 되고 또 좌절하게 되고 낭망하게 되고 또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면 간략하게 세 가지로 추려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첫 번째, 우리의 삶이 바뀌게 됩니다. 주님이 나와 항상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늘 믿고 있다면 우리의 삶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많은 기독교 신자들이 교회에서의 삶과 사회 속에서의 삶이 다릅니다. 그래서 사실 교회가 지금 세상으로부터 많이 질타를 받고 있죠. 세상으로부터 질타를 받는 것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 교회가 진리로 가면 세상으로부터 질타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새 뭐 동성연애라든가 뭐 인간들의 어떤 인본주의적 사고방식에서 바뀌어져서 신본주의적 사고방식으로 살아가게 되면 사실 이 세상은 또 교회를 질타합니다. 사실 모든 세상의 종교들이 서로 화합하고 또 서로 이제 서로 다른 종교들도 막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만 유독 우리 안에만 진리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다른 종교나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독선적이다 이러면서 비판을 하기도 합니다. 뭐 그렇게 비판받는 것은 굉장히 뭐 당연한 것이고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라고 우리가 얼마 전에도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배우지 않았습니까? 근데 문제는 그렇게 교회가 질타를 받는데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교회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세상보다 못하기 때문에, 세상보다 올바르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하고 질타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제 우리의 개인적인 모습으로 돌아볼 필요가 있죠. 세상 사람들은 은근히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기대를 합니다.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이니까 뭔가 더 관용적이고 포용적이고 내가 좀 실수를 해도 그걸 다 이렇게 아량 있게 받아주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근데 우리 믿는 사람들이 똑같이 자기들과 같이 분노하고 똑같이 화를 내고 똑같이 사기치고 똑같이 거짓말하고 이러한 것들에 대하여 참 웃기죠. 자기네들도 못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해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못하니까 세상이 어떻게 합니까? 교회를 또 성도를 우리를 질타하고 손가락질하고 저거 예수 믿어봤자 뭐 나하고 별반 다를 바 없네 이러한 식으로 우리를 정죄하게 되고 그러면서 교회가 욕을 먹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우리에게 있는 것이겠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세상 사람들과 그들과 뭔가 다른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보여져야 되는데 우리가 왜 자꾸 그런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냐 하면 이겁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잘 아는 사람, 내가 정말로 공경하고 사랑하는 사람들 앞에서는 사실 어떻게 합니까? 몸을 조심하잖아요. 실수하지 않으려고. 내가 잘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실수하지 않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나 혼자 있을 때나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우리가 더 많이 죄를 짓습니다. 내 스스로가 조심하지 않고 또 함부로 행동할 때가 많습니다.
제가 이제 목사니까 제가 목사인 줄 아는 분들에게는 제가 솔직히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제가 목사인 것을 아는 분들에게는 행동거지가 조심스럽게 됩니다. 아, 내가 목사니까. 근데 제가 이제 뭐 이렇게 길가에 돌아다니다 보면, 뭐 운전하다 보면 제가 목사라는 것을 잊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제 행동가지가 어떻게 될까요? 조심하지 않고 함부로 하게 될 때가 있겠죠. 어떤 사람과 어제도 막 차로 운전하고 가는데 막 차가 끼어들고 뒤에서 빵빵거리고 하면은 저도 모르게 저의 목사라는 신분을 망각해버리고 분노하고 혈기를 내고 이러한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왜 그러냐 하면 딱 제가 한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다른 거 없어요. 내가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잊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 자체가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분노해야 할 때에서도 참을 수 있는 것이고, 왜냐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니까. 주님 앞에서 내가 늘 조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나 혼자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그렇게 우리가 살면 안 되고 늘 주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심으로 나의 삶이 그 주님과 함께 있는 것처럼 행동하게 될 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게 되면 두 번째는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교만은 자기의 혼자 힘으로 모든 것을 하려는 것이죠. 우리가 가장 잘못 알고 있는 것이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그랬고, 선봉이라는 것은 얼굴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교만한 사람은 나는 패망이다 라고 써붙이고 다니는 거랑 똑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만이 뭔지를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모르는 자들은 그걸 잊고 사는 사람들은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원도 자기의 능력으로 하려고 하죠. 그랬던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을 예수님께서 뭐라고 부르셨죠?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그러셨죠. 그러니까 자기의 힘으로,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훌륭하지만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어서, 주님과 나와 동행하고 있어서 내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내가 삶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능력과 힘으로, 자기의 힘으로 구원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교만한 자라고 하는 거고, 그 교만한 자들에게 예수님이 이 독사의 자식아, 이 마귀의 자식들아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아는 사실이지만 두 번째 문제가 있어요. 교만한 사람은 그러한 사람만 교만이 아니라 이러한 사람도 교만입니다. 아, 나는 너무나 죄가 많아서 나는 구원받을 수 없어. 나는 너무나 죄가 많아서 구원받을 수 없어 라고 자기 스스로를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라고 단정해버리는 그러한 존재도 바로 뭐냐 하면 교만한 존재입니다.
제가 예전에 청년 때 병원에서 전도를 하는데 어떤 분이 월남전에 참전하셨는데 이분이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그분이 솔직하게 고백하시는데 자기와 자기 부대가 월남전에서 마을 양민들을 다 죽였대요. 다 죽였답니다. 다 이제 그 공산당이라 그래가지고 베트콩이라 그래가지고 근데 사실은 그분들이 그냥 양민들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평생 그분은 자기의 죄 가운데 갇혀 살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복음을 증거했을 때 그분이 무슨 고백을 했냐 하면 자기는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는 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거기까지는 우리가 죄를 깨닫고 그 죄 가운데 있어서 내가 심히 괴로워지는 것은 우리 성도들에게도 당연히 일어나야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어떠한 그 비참함을 초월하신다는 거죠. 우리의 죄가 이 정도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는 그 죄를 덮고도 남음이 있는 은혜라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나가는 것이 뭐냐 하면 교만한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기의 죄에 빠지거나 자기의 열등감이나 자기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나는 이거 못해, 난 이거 할 수 없어, 나는 구원받을 수도 없어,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똑같이 뭐냐 하면 교만한 자입니다. 왜? 첫 번째는 너무나 자신을 신뢰했던 것이고, 두 번째는 또 뭡니까? 너무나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구원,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능력으로 좌지우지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구원을 받거나 우리의 능력으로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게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잘나서 구원을 받는다, 나는 못나서 구원을 못 받는다, 이 둘 다 뭐냐 하면 똑같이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함께 하시게 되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죠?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는 분이라는 것을 내가 늘 믿는 삶을 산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게 되냐 하면 늘 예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하면 그게 교만이 아닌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교만 가운데 빠지지 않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는 이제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늘 나와 함께하고 계시면 우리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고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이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됩니다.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아 그러면 옥상에서 떨어지면서 주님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하고 떨어내려도 살겠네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이게 이제 우리말 성경에는 빠져있는 원문에 있는 기록된 말씀이 있는데 이런 말씀이 빠져있어요. 내가 믿을 수 있다면 이라는 뜻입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 구절이 원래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내가 믿을 수 있다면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이 있다면 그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인데, 그죠? 근데 이게 무슨 기적을 일으킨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능치 못할 일이라는 것은 믿음과 연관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믿으면 능치 못할 일이 일어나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건데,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믿음이라는 것은 은혜와 결부를 시켜야 됩니다. 믿음이 내 안에서 발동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죠. 그리고 지난번에도 제가 설교를 드렸습니다만 믿음이라는 것은 반드시 우리의 믿음으로만 우리가 그 믿음의 길에 들어서는 것이 아니라 다른 믿음, 즉 지난번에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의 믿음은 뭐라 그랬냐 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을 성취하는 것을 하나님의 믿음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믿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의 의미는 뭐냐 하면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게 될 때 너희 안에 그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뭐 한다는 거죠? 성취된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떤 때 나온 말씀이냐 하면 이 마가복음 9장의 23절의 말씀이 어떤 아이가 귀신에 들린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와서 예수님께 이 아이를 고쳐달라고 이렇게 막 이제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어떠냐면 물과 불에 막 들어가요. 막 불 속으로 들어가고 물 속으로 들어가요. 귀신이 들려서. 근데 귀신이라는 것이 우리말은 귀신이지만 그게 사실은 악한 영이라는 뜻이거든요. 악한 영. 근데 예수님께서 그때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그 아이가 무엇을 상징하고 있냐 하면 이 세상의 어둠의 영에게 사로잡혀서 물과 불은 뭐냐 하면 심판이에요. 물은 노아의 방주 때 심판을 의미하는 것이고 불이라는 것은 장차 요한계시록에 나타나게 되는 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둠의 영에 사로잡혀서 물과 불의 심판 속에 늘 자기 몸을 던지고 살아가는 이 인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약속, 구원의 약속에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건져냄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세상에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영혼이 살아나는 것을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불가능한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죄인이 하나님 나라 가는 거예요. 죄인이 천국 가는 것이 가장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 인간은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 뭐냐 하면 그 일이에요. 근데 그 일이, 그 능할 수 없는 그 일이 믿는 자에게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선물로 주어지는 거라 그랬죠? 에베소서 2장 8절, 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러니까 행위에서 나서 이거를 자랑하면 그건 뭐죠? 그게 교만이란 말입니다. 교만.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들은 전적으로 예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교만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능치 못할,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그러한 일에 빠지지 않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늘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됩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고, 그래서 나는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될 때 나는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축복 속에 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존재가 된다는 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문제는 자꾸 내가 그것을 잊고 살아서 그래요. 그래서 첫 번째, 예수님이 늘 나와 함께하고 계시면 우리의 삶이 변화해야 되고요. 교만해지지 않게 되고요. 우리 안에 능치 못할 일이 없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이 세 가지 일이 나의 삶 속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하시고 기도하셔서 늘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삶을 사셔서 항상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응하여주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